자, 오늘 배울 내용은 2단원 발전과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소단원 3단원인 태양 에너지 생성과 전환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태양 에너지 생성과 전환 중에서 수소와 헬륨의 원자 구조, 그다음 태양의 구성, 수소 핵융합 반응까지 배웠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부터는 태양의 수소 핵융합 반응, 수소 핵융합 반응 중에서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과 그 다음에 핵융합 발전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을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질량, 이런 핵융합 반응에서 에너지가 발생하는 원리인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양 에너지가 지구에서 어떻게 전환하고 순환하는지 이러한 내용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학습 목표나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수소와 헬륨의 원자 구조들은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근데 간단하게 뭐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소와 헬륨의 원자 구조를 살펴보면 수소는 양성자 1개, 그 다음에 전자 1개로 구성되어 있다. 원자라고 하는 것은 원자 핵과 그리고 전자로 구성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수소의 원자 핵은 양성자 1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자 1개, 이렇게 수소 원자의 구성이고요. 헬륨 원자의 구조는 헬륨 원자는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 요 두 개가 무엇을 이루고 있냐면 헬륨 원자 핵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를 원자 핵을 이루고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핵자라는 표현을 한꺼번에 부를 때 핵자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자 1개가 아니라 전자 2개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 요거 오타라고 지난 시간에 설명했죠. 자, 태양은 무엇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태양의 구성 물질은 수소와 헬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의 중심부는 약 1500만 켈빈 온도의 초고온 상태이기 때문에 원자들이 고체나 액체나 기체 요 세 가지 상태가 아닌 플라스마 상태로 존재하고 있는 거고요. 플라스마 상태란 원자 핵과 전자가 분리된 상태. 그래서 전기적으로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띈 상태를 우리가 플라스마 상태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태양에선 수소와 헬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태양은 이 수소와 헬륨이 초고온 상태이기 때문에 플라스마 상태로 존재하고 있고요. 이때 이 수소 핵융합 반응, 수소 핵들이 서로 융합을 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 이 수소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에너지가 방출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태양 에너지가 되는 거겠죠.
자, 수소 핵융합 반응이란 수소 원자핵 4개가 반응해서 한 개의 헬륨 원자핵으로 변환되는 반응을 우리가 수소 핵융합 반응이라고 합니다. 핵융합 반응이라는 것 자체가 원자핵이 융합하여 더 무거운 원자핵으로 바뀌는 현상을 우리가 핵융합 반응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수소 원자핵이 반응해서 헬륨 원자핵으로 변환되는 이러한 반응을 수소 핵융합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때 수소 몇 개가 반응을 하냐면 수소 원자핵 4개가 반응을 해서 헬륨 원자핵 하나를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때 에너지가 방출이 됩니다. 이 에너지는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무엇에 의해서 에너지가 발생을 하냐면요. 질량 결손에 의해서. 질량 결손이라는 건, 결손이라는 게 뭐예요? 감소한다? 뭔가 사라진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질량의 변화, 질량이 감소함으로써 이 감소한 질량만큼이 에너지로 방출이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까지 여기까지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을 살펴볼까요? 태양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을 살펴보니까 일단 총 6개의 원자 핵이 반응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란 4개의 수소 원자 핵이 하나의 헬륨 원자 핵을 만드는 거라고 했지만, 일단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은 총 6개의 수소가 반응을 하게 되어 있어요. 6개의 수소가 반응에 참여합니다. 먼저 수소 두 개가 충돌해서 무엇을 만드냐면 중수소 원자핵을 만듭니다. 중수소 원자핵. 자, 중수소라는 건 뭐냐면 이 수소의 성질을 갖고 있지만 수소와의 차이점이 질량이 다른, 이런 걸 우리가 동위원소라고 하거든요. 동위원소. 그래서 수소보다 질량이 약간 무거운 이러한 것을 중수소라고 합니다. 그럼 중수소와 중수소 원자핵, 우리 이제 전자를 무시하고 원자핵만 비교해 보면 수소 원자핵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양성자 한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양성자 한 개. 하지만 중수소 원자핵은 이 수소의 성질은 갖고 있기 때문에 양성자의 개수는 똑같습니다. 왜냐면 양성자의 개수에 따라 전자의 개수가 정해지고 이 양성자의 수가 결국은 원자번호, 즉 물질의 어떤 성질이 결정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양성자 하나에다가 무엇이 하나가 추가되냐면 중성자 하나가 추가된, 그래서 원자핵을 보면 양성자 한 개, 중성자 한 개로 구성되어 있는 걸 우리가 중수소 원자핵이라고 합니다. 중수소 원자핵.
자, 만약에 여기 중성자 하나가 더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중성자 하나가 여기 이렇게 더 붙게 되면 그때는 삼중수소 원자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볼까요? 이렇게 만들어진 중수소 원자핵에 다시 수소 원자핵이 충돌을 합니다. 수소 원자핵이 충돌을 하면 여기 구성을 보니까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하나로 구성되어 있죠. 양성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수소의 성질을 갖지 못합니다. 양성자의 개수가 물질의 성질을 결정하는데 수소는 양성자가 하나로 이루어져 있죠. 중수소도 마찬가지 양성자 하나 그리고 중성자 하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중수소 원자핵과 수소 원자핵이 충돌했을 때 만들어지는 이 물질은 헬륨3 원자핵입니다. 헬륨3 원자핵. 자, 왜 헬륨3냐면 양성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수소 성질을 갖지 않고 헬륨의 성질을 갖습니다. 하지만 헬륨 원자핵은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중성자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를 헬륨3 원자핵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수소 하나, 둘, 세 개. 처음에 수소 두 개가 충돌해서 중수소 원자핵을 만들고 이 중수소 원자핵이 또 다른 수소 원자핵과 충돌해서 헬륨3 원자핵을 만들었죠. 요 아래에서도 동일한 반응이 진행이 됩니다. 수소 원자핵 두 개가 만나서 중수소 원자핵이 만들어지고 중수소 원자핵과 수소 원자핵이 만나서 헬륨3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두 개의 헬륨3 원자핵이 충돌을 하면, 두 개의 헬륨3 원자핵이 충돌을 하면, 자, 하나, 두 개의 양성자와 하나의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태양에서 진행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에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에는 몇 개의 수소 원자가 관여한다? 6개 수소 원자 핵이 관여를 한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걸 보면 헬륨 원자핵 1개, 헬륨 원자핵 1개, 그리고 수소 원자핵, 양성자 1개씩이니까요. 수소 원자핵 2개, 수소 원자핵 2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반응에 참여했지만 2개의 수소 원자핵은 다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결과적으로는 4개의 수소 원자핵이 하나의 헬륨 원자핵으로 변화된 거와 마찬가지가 되겠죠. 이것이 태양에서 진행되는 수소 핵융합 반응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핵융합 반응을 통한 발전, 할 수도 있겠죠. 현재 우리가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핵융합 발전이 아니라 핵분열을 통한 우라늄 핵분열을 통한 발전입니다. 원자력 발전은. 근데 앞으로 우리가 이제 핵융합 발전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론적으로 가능하니까요. 연구를 해야 되는데요. 자, 핵융합 발전 같은 경우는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핵융합 발전은 바닷물에 풍부한 중수소 2개, 바닷물에 풍부하게 있는 중수소 2개를 바로 결합을 합니다. 중수소 2개. 아래에 있는 그림을 보면 중수소 2개를 결합해서 자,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삼중수소를 만듭니다. 삼중수소를 만들고 이 삼중수소가 다시 다른 중수소와 이제 충돌, 결합을 하게 되는 거겠죠. 이때 이제 헬륨 원자 핵이 하나 만들어지고 중성자 하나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반응 전과 반응 후를 비교해 보면 뭐 새로 생기거나 아니면 사라지거나 하는 거 없이 양성자 수소 원자핵 2개, 그 다음에 양성자 2개, 중성자 3개가 반응 전후가 똑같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핵융합 발전에서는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과는 다르게 어떤 과정이 없냐면 바로 헬륨3를 만드는 과정이 없습니다. 헬륨3를 만들지 않는다. 헬륨3를 만들지 않고 바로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결합을 해서 헬륨과 중성자를 만들게 된다라는 거 같이 비교하면서 기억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핵융합 반응, 수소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특히 태양에서 진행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에너지가 방출된다고 했죠. 이때 에너지는 왜 어떠한 이유로 방출이 되냐면 바로 에너지와 질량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이제 아인슈타인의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라고 하고요. 얘는 특수상대성 이론입니다. 특수상대성 이론 중에 한 가지 속하게 되는 거고요. 자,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 살펴보기 전에 질량과 에너지 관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헬륨 원자핵과 헬륨 원자핵을 구성하고 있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각각의 질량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헬륨 원자핵의 질량은 4.0015U라고 표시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보통 질량의 단위는 그람, 킬로그램, 밀리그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겠죠. 근데 원자, 특히 이제 원자핵, 양성자, 중성자 이러한 입자들은 질량이 너무 작기 때문에 우리가 뭐 그람이나 킬로그램으로 나타내지 않고 어떤 상대적인 질량, 그래서 U라는 새로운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비례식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4.0015 정도 해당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헬륨 원자핵을 구성하고 있는 양성자와 중성자를 각각 한번 더해보면 양성자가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2 해야겠죠. 그 다음에 중성자가 두 개 있으니까 역시 곱하기 2 해야겠죠. 그래서 나온 값들을 더한 최종 결과가 얼마가 되느냐? 최종 결과가 4.03220U만큼 해당을 하게 됩니다. 양쪽이 같지가 않죠. 분명히 헬륨 원자핵을 구성하고 있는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의 질량을 모두 합했는데 헬륨 원자핵과 질량이 다릅니다. 자, 헬륨 원자핵은 4.0015, 그리고 양성자와 중성자 각각 두 개씩 더한 총 질량은 4.0320. 누가 큰가요? 얘가 크죠, 얘가. 각각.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가 결국은 합쳐져서 하나의 헬륨 원자 핵을 구성하게 되는데 얘네들이 질량이 같지가 않습니다. 질량이 같지가 않고 결국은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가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되는 과정에서 질량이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질량이. 이 질량이 감소하게 되고 이 질량이 감소한 만큼 에너지의 형태로 변환이 되어서 방출이 되는 겁니다. 이때 얼만큼의 에너지를 방출하느냐? 그 에너지가 바로 mc제곱. 여기서 m은 질량을 나타내는 거고요. 질량. 그 다음에 여기서 나타내는 c는 빛의 속력입니다. 빛의 속력. 그래서 c의 크기는 대략 3 곱하기 10의 8m per sec. 30만 km per sec. 30만 km per sec 정도 되고요. 그래서 요 정도의 에너지를 방출한다. 이만큼의 에너지를 방출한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태양 내부에서는 수소핵융합 반응에서 발생하는 질량 결손, 이런 건 이제 질량 결손이라고 하는 거예요. 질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질량 결손이 에너지로 전환돼서 얼만큼의 에너지로 방출되느냐, 질량 곱하기 빛의 속력의 제곱만큼의 크기로 감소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감소하게 된다. 자, 그러면 이제 태양 에너지, 이렇게 태양 에너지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질량 결손에 의해서 수소핵융합 반응을 통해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질량 결손에 의해서 에너지가 방출된다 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봤죠. 그래서 태양 에너지, 이런 태양 에너지가 지구에 도달하게 되면 지구에서 어떻게 전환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순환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 에너지는 지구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순환의 근원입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지구 전체적으로는 균등하죠. 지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균일한 에너지, 균등한 에너지를 갖고 있지만 위도별로, 그러니까 위도는 이제 간단히 얘기하면 지역이 되는 거죠. 정확히 표현하면 위도가 되겠네요. 위도. 그래서 적도 지방과 중위도 지방과 극지방에서의 에너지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에너지가 이제 이동하게 되고 이 에너지가 순환하게 되는 근원이 바로 태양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순환 과정에서 여러 가지 에너지로 태양 에너지가 빛, 태양 빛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로도 전환이 되고 열 에너지로도 전환이 되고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데요. 그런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태양 에너지의 이동을 이제 전환되고 순환되는 것을 대기와 해수의 순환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면 여기가 이제 적도지방이에요. 적도지방이고 여기가 극지방입니다. 북극, 또 뭐 아랫지방은 남극이 되겠죠. 자, 여기는 뭐라고 돼 있냐면 에너지 과잉이라고 돼 있어요. 태양 에너지가 오는데 여기 이제 멀리서 태양이 온다고 하면 이렇게 태양은 매우 멀리 있기 때문에 지구를 향해 태양 빛이 이렇게 수평하게 나란하게 들어오게 되겠죠. 근데 여기 서 있는 사람하고 여기 서 있는 사람, 여기 사는 사람, 그러니까 적도 지방에 사는 사람과 중위도 지방에 사는 사람을 보면 각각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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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을 거기 때문에 태양빛이 들어오는 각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도 지방에서는 머리 위에서, 그 다음에 중위도 지방에서는 약간 비스듬히, 그 다음에 극지방에서는 거의 뭐 정면에서 바라보는 방향으로 태양빛이 오기 때문에 이 적도 지방에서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매우 많이 도달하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그 손전등을 바닥에 비출 때 위에서 수직으로 비추게 되면은 좁은 지역을 비추지만 아주 밝게 비추게 되겠죠. 총량은 변화가 없고, 비스듬하게 비춘다 그러면 넓은 지역을 비추긴 하겠지만 약간 어두워지게 되는 거죠. 수직으로 비췄을 때보다는 요 손전등이. 그래서 이거를 같이 여기다가 대입해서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적도지방은 수직으로 태양빛이 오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단위 면적당 태양 에너지가 많이 도달하게 되는 거고, 적도지방에서 이제 극지방으로 점점점 이동할수록, 극지방으로 이동할수록 단위 면적당 도달하는 태양 에너지의 양이 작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태양 복사 에너지와 지구에서 방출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를 이제 비교를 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똑같아요. 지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태양으로부터 흡수하는 이제 태양 복사 에너지, 그 다음에 지구에서 방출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 전체 양은 같지만 위도에 따라 다른 겁니다. 저위도 지역에서는 누가 많냐면 태양 복사 에너지가 더 많아요. 그리고 고위도 지역에서는 반대로 지구 복사 에너지, 방출하는 에너지가 더 많습니다. 그럼 에너지 불균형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무슨 현상이 일어나느냐? 바로 대기와 해수의 순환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여기 남는 에너지들이 이제 부족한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족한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에너지를 이렇게 나눠주니까 전체적으로 균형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탄소의 순환입니다. 자, 탄소의 순환 과정을 보면 태양의 빛 에너지를 녹색 식물들이 이용을 해서 광합성을 통해 화학 에너지 형태로 포도당의 형태로 포도당에 저장이 되는 거죠. 탄소가 포도당의 형태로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식물이 이제 죽어서 사체가 되어서 땅 속에 묻혀 높은 압력에 의해 오랜 시간이 지나면 화석연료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화석연료로. 그리고 또 이 화석연료를 이제 공장에서 사용하게 되면 이제 연소를 통해, 화석연료는 연소 과정을 통해 이산화탄소로 대기로 배출하게 되겠죠. 이산화탄소 형태로 대기로 배출하게 되고, 이렇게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요 빛 에너지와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다시 광합성을 통해 식물 속으로 포도당 형태로 탄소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게 중간에 끊기는 게 아니라 계속 순환이 되는 거죠. 이런 순환, 탄소가 순환하는 과정을 통해 에너지 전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에너지 전환. 태양 빛 에너지가 광합성을 통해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탄소가 이렇게 포도당 형태로 저장이 되고, 이때 화학 에너지 형태로 저장이 되고, 화석연료 땅속에 묻혀서 화석연료의 형태로 돼 있다가 이 화석연료를 연소시키면 다시 이산화탄소 형태로 대기 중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계속 빙글빙글 메비우스의 띠처럼 돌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태양 에너지는 우리 지구 내에서 순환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어떤 에너지로 전환이 가능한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태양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 에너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빛 에너지 그리고 열 에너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태양의 빛 에너지를 이용한 것들을 보면 태양 전지 그리고 광합성. 아까 그 광합성을 통해 탄소가 순환되는 거 우리가 살펴봤죠. 화석연료를 통해 화력 발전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다음 열 에너지를 이용한 건 바람.
바람이란 이제 기온 차에 의해서, 기온 온도 차이에 의해서 공기가 이동하는 걸, 움직이는 걸 우리가 바람이라고 합니다. 이런 바람을 통해 풍력 발전이나 파력 발전 같은 걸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바닷물이 증발하면 구름을 만들고 비가 내리게 되면 수력 발전, 댐의 수력 발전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화석 연료를 통한 화력 발전, 그 다음에 바람을 이용한 풍력이나 파력 발전, 그리고 물의 포텐셜 에너지를 이용한 수력 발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가능한 거고요. 태양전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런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화학 에너지, 운동 에너지, 이렇게 다양한 에너지, 태양 에너지부터 시작해서 이러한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제 계속 뭐 아까도 마지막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정말 마지막입니다. 정말 마지막. 물론 뒤에 정리하고 문제풀이가 있긴 해요. 자, 이 표를 보면 기상현상에서 일어나는 수력발전, 풍력발전, 태양광 발전, 광합성, 그리고 자동차에서 일어나는 태양 에너지가 어떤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되는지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표를 잘 읽어보면서 그리고 앞에 요 내용, 요 그림 잘 살펴보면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지난 시간과 같이 해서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수소핵융합 반응, 그 다음에 질량 결손에 의한 에너지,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 그다음에 태양 에너지가 어떻게 순환하는지, 대기와 해수의 순환, 그리고 탄소의 순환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태양 에너지가 어떠한 에너지로 전환되고 이용되는지 살펴봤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310페이지의 개념 확인 문제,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연습 문제 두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 문제 풀이까지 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교과서 310페이지에 있는 개념 확인 문제입니다. 그림은 태양에서 수소 원자핵이 헬륨 원자핵으로 바뀌는 수소 핵융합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자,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인 거죠. 태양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반응이다. 네, 맞고요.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감소한 질량에 해당하는 에너지이다. 이것도 맞죠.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에 의해서 발생한 에너지는 지구에 도달한 후에 에너지 전환과 순환을 일으킨다. 이것도 맞습니다. 전부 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습 문제 1번. 그림은 헬륨 원자핵이 양성자 2개와 중성자 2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고, 헬륨 원자핵이. 자, 표는 입자들의 질량을 원자 질량 단위로 나타낸 것이다. 설명 옳은 거 골라보자. 질량은 중성자가 양성자보다 크다. 이거는 그냥 읽어보면 되는 거죠, 여기. 그래서 보니까 중성자가 크네요. 중성자가. 양성자 2개하고 중성자 2개의 질량을 합하면 헬륨 원자핵 질량보다 크다. 이것도 합해보면 되겠죠. 요 두 개. 헬륨 원자핵은 양성자 2개, 그 다음에 중성자 2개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 각각 계산해서 더한 값 얘와 헬륨 원자핵을 비교해보면 얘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디귿, 양성자 2개와 중성자 2개가 결합하여 헬륨 원자핵을 형성할 때 에너지가 방출이 되겠죠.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에 의해서 질량 결손에 의해서 감소한 질량만큼 빛의 속력의 제곱을 곱한 고 크기의 에너지가 방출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연습 문제예요. 그림 가나는 태양 에너지가 지구에서 일으키는 에너지 순환의 예를 나타낸 것이다. 자, 가는 대기와 해수의 순환이고 나는 탄소의 순환입니다. 기역은 탄소이다. 기역은 여기 있죠. 기역은 화석연료가 연소해서 발생하는 기체 또는 광합성에 사용되는 기체이기 때문에 산소가 아니라 이산화탄소가 되겠죠. 니은 태양 복사 에너지의 흡수량은 극으로 갈수록 증가하는 게 아니라 적도에서 가장 많고 극으로 갈수록, 극쪽으로 갈수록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가에서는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 에너지 균형이 이루어진다. 에너지 균형이 이루어지고 있죠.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자, 이렇게 3단원, 소단원, 3단원인 태양 에너지 생성과 전환에 대한 내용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다음 주에 학교에 등교하게 되면 발전과 지구 환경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